안녕하세요. 생명공학, 특히 그 항암 치료 분야에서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어서 오늘 가져왔습니다. 아이오반스 바이오테라퓨틱스, ticker symbol IOVA인데요. 이 회사를 두고 어떤 분들은 뭐랄까 차세대 혁신을 이끌 거다, 엄청난 기회를 잡을 거다 이렇게 기대를 하시는데 또 다른 쪽에서는 아, 투자하기엔 너무 위험하다 이라면서 고개를 젓는 분들도 계세요. 과연 어느 쪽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야 할까요? 특히 이 회사의 핵심에는 암타그비라는 이름부터 뭔가 강력해 보이는 치료제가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신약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치료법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왜 이렇게 놀라운 기술을 가지고도 시장의 평가는 좀 냉탕과 온탕을 오가는 걸까요? 오늘 저희와 함께 이 흥미로운 기업의 속살을 한번 들여다보면서 여러분이 그 잠재력과 또 숨겨진 위험 사이에서 균형 잡힌 시각을 갖는 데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아이오반스를 이해하려면 역시 그 핵심 기술부터 알아야겠죠. 바로 종양 침윤 림프구, 줄여서 TIL, TIL이라고 부르는데요. Tumor Infiltrating Lymphocyte. 말씀하신 암타그비, 이게 개발명으로는 리필루셀이라고도 불리는데 바로 이 TIL 기술에 기반한 첫 번째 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히 비유하자면 우리 몸의 면역 군대, 특히 암세포와 싸우는 정예 부대인 T세포를 이용하는 거예요. 환자의 암 조직 안에 이미 침투해서 싸우고 있는 이 T세포들을 소량 채취합니다. 그걸 실험실에서 수십억 개로 아주 강력하게 증식시킨 다음에요. 다시 환자 몸에 투입해서 암세포를 그야말로 총공격하게 만드는 방식이죠. 그러니까 내 몸의 군대를 특수 훈련시켜서 다시 투입하는 셈이에요. 여기서 정말 주목할 점은 암타그비가 전 세계 최초로 FDA 승인을 받은 TIL 치료제라는 사실입니다. 특히 폐암이나 유방암처럼 이렇게 덩어리를 이루는 고형암 치료를 목표로 승인된 최초의 T세포 기반 면역세포 치료제이기도 하고요.
와, 내 몸의 면역세포를 이용해서 암과 싸운다니 정말 혁신적인데요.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도 그렇고요. 특히 그 작년 초에 FDA 승인을 받을 때 이전에 한 두 가지 정도 다른 치료법을 썼는데도 병이 진행된 특정 흑색종 환자들 있잖아요. 거기서 61%의 반응률을 보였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61% 반응률, 이게 어느 정도 의미가 있는 수치인가요? 기존 치료법과 비교하면 어떤가요?
네, 그 61%라는 숫자는요, 특정 환자군에게는 정말 상당한 의미를 가집니다. 여기서 말하는 환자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이미 여러 다른 치료, 예를 들면 면역관문 억제제나 표적 치료제 같은 기존의 표준 치료법을 시도했지만 그런데도 암이 다시 진행되거나 다른 곳으로 퍼진, 즉 전이성 상태이거나 또는 수술로 완전히 제거하기 어려운 절제 불가능한 상태의 흑색종 환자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어려운 상황의 환자들에게서 10명 중 6명 이상이 치료에 반응을 보였다는 건 이건 분명히 고무적인 결과죠. 기존 치료에 실패한 환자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오반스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있어요. 현재 암타그비의 치료 범위를 다른 암 종류로 넓히기 위해서 무려 12개의 추가 임상시험을 진행 중이고요. 이 중 일부는 이미 후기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암타그비와는 조금 다른 방식의 TIL 기술에 대해서도 9개의 별도 임상시험을 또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폐암, 두경부암 뭐 이런 다른 고형암물의 확장 가능성을 아주 적극적으로 타진하고 있는 거죠. 즉 암타그비는 시작일 뿐이고 이 TIL이라는 플랫폼 기술 전체의 잠재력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세계 최초 기술에 어려운 환자들에게서 나온 의미 있는 데이터, 그리고 활발한 후속 연구까지. 이렇게 들어보면 정말 장밋빛 미래만 펼쳐질 것 같은데요. 그런데 왜 아이오반스의 주가는 이런 혁신적인 성과에 걸맞게 막 폭발적으로 오르지 못하고 오히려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을까요? 뭔가 앞뒤가 안 맞는 느낌인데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워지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이 많은 투자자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부분이죠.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현실적인 문제인데요. 바로 비용입니다. 암타그비가 단 한 번 투여하는 치료법인데 그 가격이 무려 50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6억 원이 훌쩍 넘습니다.
6억 원이요?
네, 이게 왜 이렇게 비싸냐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환자 개개인에게 맞춰서 생산되는 맞춤형 치료제이기 때문이에요. 환자 종양에서 T세포를 꺼내고 그걸 외부에서 아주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수십억 개로 배양하고 그걸 다시 환자에게 주입하는 그 과정 자체가 고도의 기술과 비용을 요구합니다. 뭐 사람 손도 많이 가고요.
50만 달러. 와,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액수네요. 물론 암이라는 병의 그 장기적인 치료 과정에서 드는 총 비용을 생각하면 뭐 한 번의 치료로 효과를 볼 수 있다면 오히려 경제적일 수도 있다, 이런 주장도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초기 비용 부담이 너무 큰 것 아닙니까? 병원이나 보험사 입장에서 선뜻 이 치료법을 도입하고 비용을 지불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게 실제 의료 현장에서 얼마나 빠르게 받아들여질지가 관건이겠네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바로 핵심적인 딜레마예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뭐 반복적인 항암 화학요법이나 방사선 치료 아니면 장기간 복용해야 하는 약물 비용 이런 걸 고려했을 때 이 일회성 치료가 비용 효율적일 수 있다는 논리가 성립할 수는 있습니다. 네. 보험사 입장에서도 총 의료비 지출을 줄일 수 있다면 긍정적으로 검토할 수 있겠죠. 하지만 문제는 이 치료법이 아직 너무 새롭다는 겁니다. 실제 장기적인 효과나 뭐 비용 절감 효과에 대한 데이터가 아직 충분히 쌓이지 않았고요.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 50만 달러라는 가격표는 엄청난 부담이죠. 그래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과연 이 가격을 지불할 만큼 확실한 임상적, 경제적 가치가 있는가 하는 의구심이 존재하는 겁니다.
보험 적용 범위가 어떻게 결정될지, 실제 의사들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이 치료법을 처방할지, 뭐 이런 상업화 과정에서의 불확실성이 주가에 부담을 주고 있는 첫 번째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용이라는 현실적인 장벽이 크다는 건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설명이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해요. 기술 자체의 혁신성을 생각하면 다른 요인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입니다. 비용 문제만큼이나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시장의 심리, 특히 생명공학 분야 특유의 투자 패턴과 관련이 깊습니다. 생명공학 주식은 종종 기대감이나 추측에 의해서 움직이는 경향이 아주 강하거든요. 많은 투자자들이 신약 개발 초기 단계의 가능성만 보고 대박을 기대하면서 미리 투자하는 그 소위 선반영 심리가 크게 작용하죠. 아이오반스의 경우가 딱 그랬습니다. 지금의 암타그비, 즉 리필루셀이 2020년경에 처음으로 긍정적인 초기 임상 데이터를 발표했을 때 시장은 정말 열광했어요. 당시 데이터만으로도 주가는 이미 상당히 높은 수준까지 치솟았었죠. 투자자들은 FDA 승인이 뭐 금방 나올 거고 곧바로 큰 성공을 거둘 거다 이렇게 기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좀 달랐습니다. 최종 FDA 승인까지는 예상보다 훨씬 긴 몇 년의 시간이 더 걸렸어요. 뭐 규제 당국의 추가 자료 요구 같은 예상치 못한 지연도 있었고요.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때마침 불어닥친 코로나19 팬데믹이랑 또 전반적인 시장 침체 분위기 속에서 초기 투자자들의 기대감은 점차 식어갔습니다. 오히려 지루함과 실망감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역설적이게도 마침내 FDA 승인이라는 가장 큰 허들을 넘고 실제 상업화 단계에 들어선 지금 이 회사의 실질적인 잠재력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관심은 예전만 못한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과거의 그 높은 기대감과 오랜 기다림에 지친 투자자들이 현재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지 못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뭐랄까, 마치 파티가 너무 일찍 시작됐다가 정작 주인공에 도착했을 땐 다들 지쳐버린 느낌이랄까요?
아하, 그러니까 너무 일찍 기대를 모았다가 그 기대가 현실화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면서 오히려 김이 새버린 거군요. 과거의 경험 때문에 현재의 진짜 가치를 놓치고 있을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정말 흥미로운 분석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상황, 혁신적인 기술, 높은 비용, 시장의 이런 미묘한 심리, 이걸 종합했을 때 아이오반스에 대한 투자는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여전히 백만장자를 만들어줄 티켓이 될 가능성이 남아있을까요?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아이오반스가 소위 메가 위너, 그러니까 투자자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 종목의 특징들을 분명히 가지고 있다고는 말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역시 암타그비 자체의 파괴력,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TITL이라는 플랫폼 기술 전체의 확장성에 있다고 봐야죠. 이게 단순히 하나의 신약을 넘어서 암 치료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기술이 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깔려 있는 겁니다. 회사 측에서는 올해 암타그비 매출을 한 2억 5천만 달러에서 3억 달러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현재 회사의 운영 비용이나 연구개발 투자 규모를 생각하면 이 정도로는 아직 좀 부족합니다. 중요한 것은 장기적인 목표치예요. 회사 내부적으로는 암타그비 단독으로 연간 매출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3천억 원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일부 시장 분석가들은 흑색종 외에 다른 암종으로 성공적으로 적응증을 확대한다면 최대 15억 달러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예측하기도 합니다.
15억 달러요?
네, 현재 아이오반스의 전체 기업 가치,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약 8억 3천만 달러 수준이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여기서 좀 흥미로운 지점이 보입니다. 물론 상업화 초기 단계의 높은 위험성을 감안해야 하지만 만약 암타그비가 예상대로 성공가도를 달린다면 그 잠재적 가치가 아직 현재 주가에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다고 해석할 여지도 있는 것이죠.
암타그비만으로도 그 정도 잠재력이 있다면 아까 말씀하신 그 다른 9개의 TIL 파이프라인까지 고려하면 이야기가 훨씬 더 커지겠는데요. 그 부분의 잠재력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맞습니다. 암타그비가 첫 번째 성공 사례가 될 수 있다면 그 뒤를 이을 후속 주자들이 정말 중요하죠. 이 9개의 다른 TIL 치료제 후보 물질들이 다양한 종류의 암에서 성공적으로 임상시험을 마치고 상용화된다면 아이오반스의 연간 총 매출은 이론적으로 20억 달러 이상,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2조 6천억 원을 훌쩍 넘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과정은 매우 길고 험난할 겁니다. 임상시험 실패라는 위험도 항상 존재하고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이오반스가 이 TIL 치료 분야에서 현재 가장 앞서나가는 선두주자라는 점입니다. 다른 여러 회사들도 TIL 연구를 하고는 있지만 아이오반스만큼 FDA 승인을 받고 상업화 단계에 근접한 곳은 아직 드뭅니다. 이런 기대감을 반영하듯 월스트리트의 전문가들, 즉 애널리스트들이 제시하는 아이오반스의 평균 목표 주가는 현재 주가보다 300% 이상 높은 9.160달러 수준이에요. 물론 목표 주가는 어디까지나 예측이고 그대로 되리란 보장은 전혀 없지만 적어도 전문가 집단이 상당한 상승 잠재력을 보고 있다라는 하나의 신호로 해석할 수는 있겠죠.
300% 상승 잠재력이라니, 와, 정말 솔깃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말씀하신 것처럼 생명공학 투자는 변동성이 극심하고 위험이 크다는 점을 절대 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위험들을 좀 주의 깊게 봐야 할까요? 모 아니면 도라는 표현이 딱 들어맞는 분야 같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모 아니면 도. 아이오반스는 엄청난 성공을 거둘 잠재력이 있는 만큼 반대로 기대에 미치지 못하거나 심지어 실패할 가능성도 냉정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이것이 전형적인 생명공학 투자의 본질이죠.
구체적인 위험 요인을 좀 짚어보자면, 첫째, 암타그비의 상업적 출시가 예상보다 부진할 수 있습니다. 높은 비용 때문에 보험 적용이 제한되거나 의사들이 처방을 주저하거나 혹은 실제 환자 수가 예상보다 적을 수 있죠. 둘째, 현재 진행 중인 후속 파이프라인들의 임상시험이 실패할 위험입니다. 신약 개발 성공률은 생각보다 훨씬 낮거든요. 셋째, 경쟁 기술의 등장입니다. 아이오반스보다 더 효과적이거나 더 저렴하거나 혹은 사용하기 더 편리한 TIL 치료제나 다른 방식의 항암제가 개발될 수도 있고요. 넷째, 복잡한 맞춤형 생산 과정에서 혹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아이오반스 같은 주식에 투자할 때는 이것이 고위험, 고수익 투자의 전형이라는 사실을 명확히 인지해야 합니다. 잠재력만 보고 섣불리 큰 비중을 투자하기보다는 여러분의 전체 투자 포트폴리오 내에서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 비중을 조절하는 그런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대박의 꿈도 좋지만 쪽박의 가능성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하는 거죠. 여러분의 투자 성향과 위험 감수 능력에 맞춰 접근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오늘 아이오반스 바이오테라퓨틱스라는 아주 흥미로운 케이스를 통해서 생명공학 투자의 빛과 그림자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세계 최초의 TIL 치료제라는 정말 눈부신 과학적 성과 뒤에 숨겨진 높은 비용의 현실, 그리고 시장의 뜨거운 기대와 또 차가운 의심이 교차하는 복잡한 투자 환경까지 혁신적인 기술이 반드시 즉각적인 시장의 성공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높은 잠재력과 높은 위험이 공존하는 어쩌면 생명공학 투자의 교과서 같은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과학적인 돌파구는 마련했지만 이것을 실제 환자들에게 널리 쓰이는 성공적인 치료제로 만드는 과정에는 비용, 보험, 의사들의 수용성, 또 치열한 경쟁 등등 넘어야 할 허들이 정말 많습니다. 월스트리트 분석가들의 그 장밋빛 전망과 차가운 시장 현실 사이의 간극을 어떻게 메워나갈지가 아이오반스에게 남겨진 가장 큰 숙제겠죠.
자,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세상을 바꿀 수도 있는 혁신적인 기술과 그것을 둘러싼 냉정한 시장 현실 사이의 이 간극, 특히 아이오반스처럼 획기적인 과학적 진보를 이뤘지만 높은 비용과 상업화 초기라는 불확실성을 안고 있을 때 그 엄청난 잠재력과 명백한 위험 사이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떤 기준으로 기회를 평가하고 또 위험을 관리하시겠습니까? 다음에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